안녕하세요. 무진공방입니다. 오늘은 불가리 비제로원 실버 목걸이인데요. 목걸이 잠금 장치가 고장이 났어요. 보통 저희가 네이버 블로그에서, 무진공방 블로그에서 이 수리 내용이나 이런 거 올리는데, 요즘은 유튜브에 올려야 된다고 해서 저도 열심히 올리려고 노력하고 있는데요. 제가 이렇게 올리고 <laughs> 제가 찍은 사진 봤더니 아주 손이 엄청나더라고요. 제가 뚱뚱해요. 그래서 손이 당연히 굵은 게 맞겠죠. 그래서 적게 나오게 해도 보이는데 흉보지 마세요. 원래 태어난 몸이 그래요. 자, 우리 불가리 비제로원 목걸이 잠금 장치가 이렇게 스프링이 망가진 거예요. 그래서 스프링이 망가진 거는 보통 고칠 수 있는데요. 해외 브랜드, 이렇게 명품 브랜드 잠금장치 부분은 보면은 조금 제작 방법이 다른 회사들이 많이 있어요. 그래서 우리나라 순금 목걸이나 18K 목걸이 이런 거 잠금장치 고장난 거는 저희가 오면 보통 바로 해드려요. 1시간이면 넉넉하게 수리해드리는데, 이런 해외 명품 브랜드 목걸이 잠금장치는 고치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려요. 그래서 바로 해드릴 수 있으면 좋은데, 우리 고객님 이 불가리 비제로원 목걸이는 이거 바로 맡기고 가셔야 돼요. 이게 스프링 고장을 고칠 수 있으면 가장 좋은데 간혹은 교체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요. 이것도 저희가 분해해 봐야지 되겠지만, 보통 고칠 수 있는 거는 이렇게 영상 찍거나 포스팅합니다. 불가리 비제로원 목걸이가 되게 매력적이고 해서 인기 많지요. 그러면서 이렇게 실버 라인도 많이 판매되고 있습니다. 우리 고객님의 목걸이 잠금장치 고치고 요 뾰족 튀어나와 있죠. 요 스프링이 빠져나와. 이런 건 꼭 고치셔서 착용하셔야지 이게 잠금장치 역할을 못하기 때문에 그냥 이대로 사용하셨다가는 목걸이 분실합니다. 요거 저희가 잠금장치 고친 다음에 다시 영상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무진공방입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불가리 비제로원 목걸이 잠금장치 그 안쪽 스프링 부러져서 저희가 분해한 거 한번 보여드리는데요. 일반인들이 궁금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분해한 거 찍어봤습니다. 그럼 이 안쪽에 있는 이 스프링을 다시 만들어서 이 분해된 이 잠금장치에 다시 합체를 해야 되죠. 그래서 잠금장치 역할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스프링 새로 만들어서 여기에 다시 합체한 다음에 얘네들 다시 정상적인 목걸이 잠금장치 될 수 있도록 고칠 것입니다. 이렇게 한번 고장 나더라도 고칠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요. 여러분 좀 찾아보시고 저희 무진공방뿐만 아니라 다른 업체에서도 수리들 잘 하고 계시니까요. 많이 수선해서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. 뭐 해외 브랜드들은 이렇게 고장나서 가져가면은 못 고친다라고 하시는 경우가 많대요. 외국에서도 저희 무진공방에 방문하셔서 고쳐가시는 분들 많이 있거든요. 명품뿐만 아니라 이렇게 주얼리 금속으로 된 것들은 웬만하면 저희가 고쳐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저희도 뭐 다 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고칠 수 있는 건 저희가 리사이클링 하듯이 주얼리는 영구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고쳐드립니다. 무진공방입니다. 완성돼서 다시 영상 찍도록 할게요. 안녕하세요. 무진공방입니다. 불가리 비제로원 목걸이 잠금장치 다 수선됐습니다. 잠금장치 이렇게 완성되어서요. 이제 안전하게 사용하시기 좋습니다. 이렇게 당겼을 때도 아무 문제 없고요. 아이고, 잘 안 보이네. 이렇게 장갑을 껴서 좀 불편한데요. 잠금장치가 이렇게 텐션이 잘 먹혀야 돼요. 텐션 보여드릴게요. 잠금장치 안에 스프링을 새로 만들어서 넣었기 때문에요. 이제는 크게 뭐 어떻게 사용하는지 크게 문제 생길 거 없고요. 이렇게 고칠 수 있습니다. 뭐 명품 해외 브랜드 주얼리라도 본사에 들어가게 되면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리고요. 오래 걸릴 수밖에 없어요. 접수하고 비행기 타고 가야 되고, 그렇지 않고 국내에서 AS 받으려면 저희 무진공방과 같은 사설업체에 맡기는 경우니까요. 뭐 저희 무진공방이 못하는 것도 아니고 자신 있습니다. 뭐든지 주얼리에서는. 그러니까 이렇게 맡겨주시면 저희 보다 빨리, 굉장히 빨리 수리해드려요. 우리 고객님 하루라고 하셨는데 사실 몇 시간 만에 이거 작업했고요. 또 작업에 집중하면은 뭐 잘 되는 건 거의 1시간이면 마무리 되는데, 이제 뭐 사람들이 지켜보고 있거나 그러면 아무래도 작업하는데 실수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요. 우리 고객님 맡기고 가셨고 번거롭지만 다음날 찾아오셔서 이렇게 잠금장치 잘 고쳐졌는지 확인하시면 가장 좋습니다. 불가리 비제로원 목걸이 잠금장치 수선하고 이렇게 작업 마무리하였습니다. 무진공방에서는요, 해외 명품 브랜드 주얼리 뿐만 아니라 소중한 것들, 간직하고 싶은 것들, 주얼리 고장나서 사용 못 하시는 거 다양하게 고쳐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좋은 방법 제시하고 있으니까요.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